이게 스냅이
음, 예사롭지 않아.
맛없어도 맛있게 드셔. 젓가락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젓가락.
고기 제가 할게요.
아,
어, 일단 어, 일단 하나만
고기 제가 할게요.
어? 어? 지금 뺏어왔어요, 집게를.
어? 어.
고기 제가 할게요.
어, 일단 하나만 될 것 같아요.
아, 네. 와, 대박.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진짜.
네? 무언의 압박이죠?
아니요, 아니요.
손 조심해요. 기름 튀겨요.
뜨거운 거 잘 만져요.
저도.
역시. <laughs> 누가 역시야.
<laughs>
어, 누가 나와.
그래도 벌레들도 맛있는 거 냄새 맡고 올 수도 덮어놓을까요?
아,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안에 민망해서 못 있겠어요.
왜요?
<laughs> 뭐 해야 될 것 같고.
아, 저 요리 요리사분들 계시니까.
어, 고기 잘 구워요, 되게. 오.
<laughs> 맨날 고기만 구워요, 저 이런 데 오면.
We are K-pop Mnet.